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은 종려주일이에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다 함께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혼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예수님 십자가 못 박힌 손과 발 나 사랑합니다. 거룩한 피 의지하여 온 마음에 예배해요. 십자가 그 보혈 나를 위해 흘렸네. 십자가 그 보혈 모든 죄 씻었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영원히 찬양드립니다. 예수님 십자가 못 박힌 손과 발 나 사랑합니다. 거룩한 피 의지하여 온 마음에 예배해요. 십자가 그 보혈 나를 위해 흘렸네. 십자가 그 보혈 모든 죄 씻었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영원히 찬양드립니다.
유치부 친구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종려주일을 맞아 유치부 예배를 영상으로 드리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큰 사랑으로 죄사함을 받았던 우리들인데 순간순간 잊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 따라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여 순종한 것 같이 우리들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주의 자녀로 항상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시며 큰 은혜로 돌봐주세요. 요즘 코로나가 우리 코앞까지 다가와 많은 유치부 친구들과 가정들이 아파하고 있습니다.
회복의 은사를 베푸사 힘든 기간 잘 지나가서 건강하게 예배당에서 만날 수 있게 해주세요. 오늘 전도사님께서 말씀을 주실 텐데 그 말씀을 통해 마음이 위로받게 해주시고 하나님께 더욱 순종하고 사랑하게 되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끝까지 예배 시간에 집중하게 도와주시옵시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릴 향한 사랑, 우릴 향한 계획, 하나님의 말씀 모두 함께 외워봐요. 오늘 외운 말씀 따라해요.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삼 절 중반절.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오늘 외운 말씀 다 같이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삼 절 중반절.
눈을 반짝 귀를 쫑긋 재미있고 신비한 하나님 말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눈을 반짝 귀를 쫑긋 재미있고 신비한 하나님 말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친구들, 오늘 함께 배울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은 겸손의 왕으로 오셨어요. 손유희하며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은 겸손의 왕으로 오셨어요.
친구들 참 잘했어요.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친구들 함께 읽어볼까요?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마태복음 이십일 장 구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여기 멋진 옷이 있어요. 누가 입는 것일까요? 아직 잘 모르겠나요? 그림을 하나 더 보여줄게요. 그럼 이것은 누가 쓰는 것일까요? 맞아요. 왕이 입는 옷과 왕관이에요. 멋진 옷을 입은 왕이 왕관을 쓰고 마을을 지날 때 모두 모두 비켜라, 왕이 나가신다 하며 멋진 마차를 타고 갈 거예요. 오늘 말씀 속에서도 왕이 나와요. 이 왕이 누구인지 또 어떤 모습일지 우리 말씀 속에서 알아볼까요? 다 함께 말씀 속으로 출발!
여보게, 예수님이 이곳 예루살렘에 오신다는데 얘기 들었나? 아니, 그게 사실인가? 그분이 눈먼 자도 눈뜨게 하고 죽은 자도 살리신다지?
저도 그분을 정말 정말 만나보고 싶어요.
우리 빨리 예수님을 만나러 가봅시다. 아이고, 다행이다. 아직 늦지 않았어. 우리 그분이 오시면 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어 그분을 환영해 드립시다.
좋아요, 좋아. 아, 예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너무 기대돼요.
자, 여기 난 내 겉옷을 벗어 멋진 왕으로 오실 예수님을 맞이해 드릴 거예요. 우리 예수님 얼굴이 잘 보이는 저곳으로 가서 서 있읍시다.
감람산 아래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잠시 머물렀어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무언가를 말씀하고 계세요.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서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오거라. 나귀를요? 그래. 만일 주인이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고 하면 줄 것이다. 네, 알겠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나귀를 끌고 왔어요. 자신들의 겉옷을 벗어 나귀 위에 깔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나귀 위에 올라타셔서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향하셨어요.
와, 저기 예수님이 오신다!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영광 받으소서. 호산나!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겉옷을 길 위에 펴고 나뭇가지를 흔들며 큰 소리로 예수님을 환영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왜 크고 멋진 말이 아니라 작고 보잘것없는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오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겸손의 왕으로 오신다는 구약의 말씀 그대로를 이루시기 위해서예요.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자기 백성의 죄를 대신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우리는 새 생명을 얻고 구원받게 되었지요.
친구들, 오늘은 종려주일이에요. 그리고 한 주간 동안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깊이 생각하는 고난주간이에요. 나귀를 타고 겸손한 왕으로 오신 예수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겸손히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생각하고 감사하며 한 주를 보내기로 해요. 친구들, 내일부터 시작되는 고난주간 동안 겸손하신 예수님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심해보아요. 어떤 것을 겸손히 순종할까요? 엄마 아빠 말씀에 내내 순종할래요. 예수님처럼 겸손히 순종하게 해달라고 기도할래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생각하며 감사할래요. 모두 모두 좋아요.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고 예수님처럼 겸손을 실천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겸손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처럼 겸손한 친구들이 될래요. 이렇게 약속할 친구 두 손 모아서 기도드려요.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이 정말 좋아요. 나의 마음 모두 드립니다. 내게 주신 주님의 그 사랑 크고 놀라워 감사하며 나의 삶 모두 드립니다. 두 손 모아서 주께 드려요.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주기도문으로 유치부 주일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예수님처럼 겸손한 마음으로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요. 그럼 다음 주 부활주일에 또 만나요. 샬롬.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창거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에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반가워. 반가워 얘들아. 아, 태연이도 반가워. 하늘 높은 땅만큼 하나님은 나를 아주 오래전부터 하나님은 너를 언제나 어디서나 나를 지켜보시는 싫어요, 싫어, 싫어, 죄를 멀리해요. 나의 모든 마음을 다 아시는, 나의 모든 생각을 다 아시는 우리 우리 하나님, 예!
나는 하나님을
주의하시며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라. 열왕기하 십구 장 십구 절 중반절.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하나님께
유치부 표어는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요.
유치부 구호는
말씀 듣고 아멘, 말씀 따라 고고. 저희 유치부는 오 세부터 칠 세까지 아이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어려서부터 신앙교육을 잘 받아서 이 시대의 예수님의 제자로 잘 자랄 수 있도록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유치부 예배에 많은 아이들 보내주세요.
진흥교회 유치부로 오세요.
공동체와 다시 일어나라!